나는 모르겠는데요? 그러면 얘는 이거 다 갈르라고. 이렇게 갈라서 이거 x분의 이와이하고 x분의 삼제트하고 요 끼리끼리 뭉치면은 곱하기가 일정한 게 생기지 않나? 역수관계인 거? 계세요?
네.
그럼 돼요? 요렇게 해서 누구누구에 짝지어봐. 짝지으려면 얘 둘이 산수야 쓰고 얘 둘이 쓰고 얘 둘이 쓰면 딱 이쁘, 이쁜 거 아니에요? 어? 그럼 얘 뭐 이건 뭐야 이거는? 얘 둘 곱하면 딱 일 나오지 일. 어? 보여? 이거랑 얘 곱한 거 얼마야? 일이야 일.
네.
그럼 최소 얼마? 얘는 이렇게 해서 이 되는 거 맞아? 최소, 최소값 이? 아이고 반응 좀 보라. 그러면 얘는요? 이 둘은요? 둘 곱한 것도 일이네요 또? 그러면 최소 이네요 또. 그럼 답 육이겠네 이거 그냥 이렇게. 네!